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냉정하고 차가운 자본주의를 인정해야 고연봉 개발자가 될 수 있다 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든 이에게 보상을 주는 시스템은 가장 안 좋은 도파민 분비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건 앤드류 후버만 교수님의 강의에서 제가 듣고서 굉장히 영감을 많이 받았던 건데, 그러니까 유치원생들 보면 이제 다 애기들이고 누구는 상장 주고 누구는 안 주면 우니까 다 주잖아. 이런 게 최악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공산주의, 사회주의 시스템 모두 다 똑같이 일했는데 똑같은 월급을 받으면 모르겠지만 어떤 사람은 되게 열심히 하고 어떤 사람은 대충 할 거란 말이야. 근데 열심히 한 사람이랑 대충 한 사람이랑 똑같이 주면은 그게 최악이라고. 공정한 사회, 공평한 사회 막 존나 외치지만 실제로 보면은 여러분들도 보세요. 똑같이 학교 무상교육, 초등학교 막 이런 거 해주잖아. 그 애들이 다 똑같이 하냐고. 고등학교 때 보면 공부하는 애들 안 하는 애들 다 이미 다 갈라져 있는 거 누구나 다 알잖아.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이제 돈, 돈이 이제 얘기가 되면은 돈 얘기가 나오면 다 공정하게 살게 해주세요. 빈부격차를 없애주세요. 막 이지랄 한다니까. 그 쟤는 전교 일 등 할 만해서 전교 일 등 한 애들이 대부분인 거야. 근데 어, 그 걔랑 나랑 성적을 똑같이 만들어 달라고 꼴등이 공부도 안 해놓고서 말하는 거랑 똑같으라는, 똑같은 거라는 거지. 근데 그 시스템은 애초에 별로 좋지가 않아요. 왜냐면 우리가 뭔가를 열심히 하고자 하는 거는 도파민 호르몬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데 이 도파민을 자극하지 않는 거지. 그래서 어디에 빠지냐? 쇼츠 같은 거에 빠지는 거야. 그래서 쇼츠 같은 거 보면 자극적이거든. 나도 보다 보면 한두 시간 금방 지나가더라고. 그래서 어, 이러면 안 돼 이러면서 정신 차리고 막 이러거든. 그러니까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이렇게 작은 자극으로 계속 그 도파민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게. 오히려 내가 하기 힘든 거에서 그걸 찾으라고 제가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코딩도 힘들지만 하나하나 얻어가는 성취를 해나가는 거. 오늘 한 줄이라도 짜자. 뭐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게 훨씬 좋다라고 제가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매일매일 실천하고 있고, 저는 안 하고서 남한테 얘기한 스타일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보셨겠지만 십 년 전에 팀노바의 논리랑 지금의 논리랑 바뀐 게 없고, 커리큘럼은 트렌드에 따라서 조금 수정이 됐을 뿐 기초는 거의 동일합니다. 왜? 왜 이게 돼요? 그냥 실력이 좋으니까. 왜 실력이 좋을까? 그냥 열심히 했고 잘했고 항상 최서, 최고의 취향을 갖고 있으니까 당연히 그, 당연히 그러니까 고연봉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고. 자, 이제 게임 같은 걸 한번 볼까요? 게임을 하면 내가 상대방을 이겼어요. 근데 둘 다 보상이 동일하면 어, 누가 좋아하겠어요? 나는 승자, 쟤는 패자, 내가 이겼는데. 그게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 게임들이 지금도 최고의 게임들로 꼽히잖아요. 롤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에프피에스 게임도 보면 승자와 패자가 명확하잖아. 그건 기본이야. 인간의 욕망이 이렇다고. 그래서 대부분 뭐 평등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막 하는 애들 보면 대부분은 어 애초에 그냥 이기려는 노력, 노력조차도 별로 안 하거나 아니면 이기는 친구들에 비해서 그냥 별로야. 어, 노력하는 것도 별로고 그렇게 의욕도 별로고 디테일 잡는 것도 별로고. 근데 웃긴 건 게임에서는 평등을 위해서 모두 승자, 모두 승자로 만들어주세요 이런 얘기 절대 안 한다, 사람들은. 근데 어디서 그런 얘기를 하냐면 돈과 관련됐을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돈에 있거나 능력이나 이런 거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 우리 모두 평등하게 해주세요 이지랄 되게 많이 한단 말이야. 그래, 왜냐면 돈에 있어서 상대방이 굉장히 큰 질투를 느껴요. 제가 이렇게 보면 여자들은 상대방 여성들의 외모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한 경향이 있다면 남성들은 사회적 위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원시시대나 막 이런 때만 해도 이제 그 개인의 전투 능력 이런 게 생존에 굉장히 유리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어떤 그 남자의 능력 이런 게 이제 질투의 아주 기본이었다면, 그 야생의 세렝게티 뭐 이런 다큐 봐봐. 그러면은 항상 우두머리를 이렇게 질투를 하고 모든 암컷을 차지하고 있는 그 우두머리를 질투하고 계속 도전하는 이제 이인자, 삼인자들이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사회적으로 이제 자본주의로 오면서 이제 이게 돈으로 발현이 됐다. 그래서 게임에서는 어차피 내가 쟤한테 한 판 지면 굉장히 기분적으로 너무 짜증이 나는데, 그래도 이제 내 삶에 아주 크리티컬하게 영향을 미치진 않으니까 사람들이 그냥 그러려니 해. 근데 현실에 오면은 이제 돈이라는 그거는 내 현실에 너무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내가 쟤보다 못 벌면 어느 순간부터 징징대기 시작하는 거야. 그 징징이의 끝이 이 마르크스의 이제 사회주의 공산주의죠. 그래서 이제 모두 평등하게 나눠 갖자. 어, 뭐 그런 그 시스템을 가지고 아직도 그런 걸 추종하는 사람들이 많죠. 왜냐면 그게 아름다워 보이고 복지의 끝은 결국에는 공산주의 사회주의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이 자연스럽게 그게 맞는 것 같아 보여. 왜냐면 절대 다수는 다 돈을 못 벌고 힘들거든. 개발자도 마찬가지거든. 그래서 대부분은 아 그냥 뭐 오늘도 뭐, 뭐 오늘 뭐 코딩하다 맨날 야근하네요 이런 감성이 일반적이야. 근데 난 그걸 모르는 게 아니지. 나도 옛날에 그랬거든. 근데 그건 당연한 겁니다. 막 제가 이렇게 뭐 요즘 취업시장 개발자 없다고 여전히 난리예요. 제가 여러 가지 객관적인 통계나 객관적인 어떤 기사들을 소개하면서 얘기를 해도 어 그걸 보면서 야, 사, 오 년 차가 부족하겠지 뭐 이래요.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아 당연히 숙련된 개발자가 <laughs> 더 좋지. 그러면 또 이거 갖고 또 뭐라 그러냐면 에이 신입들 신입들은 그러면 어떻게 밥 먹고 살라는 겁니까? 맨날 이래. 아 그러면은 신입들 신입들이 신입들 다워야지. 일단 눈은 존나 높아서 무슨 신입인데 네카라쿠배당토 아니면은 존나 무시하고, 팀노바 <laughs> 팀노바 친구들도 연봉이 막 오천 팔천 막 치는데 심지어 네카라쿠배당토 초봉보다 높은데도 막 그거 갖고 막 시비를 걸어. 너네 네카라쿠배당토 아니지 뭐 이러면서. 근데 그렇게 시비 거는 애들 보면 대부분 개발업계 잘 모르는 애야. 여기 찾아보면 잘 몰라. 아 근데 사, 오 년 차도 그냥 사, 오 년 차 된 게 아니고 그 사람들도 열심히 노력해서 사, 오 년 차가 되지 않았을까? 어떻게든 버티려고 하고.
근데 사실 내가 이렇게 보면 팀노바가 되게 특별하게 많이, 특별하게 많이 보시는 경우 많거든. 뭐 우리가 뭐 사기라고 할 정도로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연봉이고, 그러니까 다들 저거 허위 과장 광고고 거짓말이다. 그래가지고 교육청 민원을 그렇게 많이 받을 정도로 우리가 계속 이렇게 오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졸업생들 인터뷰도 되게 많이 올라오고, 그리고 이제 연봉 인증 같은 경우도 졸업생들이 많이 도와줘서 그렇게 막 해봤자 타격감이 없거든. 일, 딜도 안 들어와. 왜냐면 하도 검수를 많이 해서 그 딜, 그런 게 많이 들어와서 검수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제는 그 공무원분도 되게 신뢰를 하고, 어, 뭐 언제든 오시라고 저 우리는 그러고 있거든. 근데 문제는 이게 그 개발자만 그런 게 아니야. 이게 사람이 요새 제가 보면은 이게 뭐 요새 막 alpha male, beta male 막 이렇게 하면서 제가 옛날에 한번 예언한 적이 있었는데, 그 옛날에 나한테 배웠던 친구는 알 건데, 한창 페미니즘 막 페미니즘 페미니즘 막 이렇게 하면서 막 할 때 이거 분명히 역풍 맞는다 제가 그 얘기 한 적이 있거든요. 그, 그 얘기 했는데, 알- 그 다음에 요새 레드 필이 오히려 페미니즘 못지않게 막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온 거야. 레드 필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얘기를 하자면 그냥 남성 우월주의 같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 막 좀 그래. 막 보다 보면은 아, 너무 치우쳤다라는 느낌 되게 많이 들거든. 그러니까 아예 막 다 반대하는 건 아니고 나도 페미니즘에 다 바- 아예 다 반대하는 건 아니거든. 그런데 그걸 보면서 아, 결국에는 또 역풍을 맞는구나. 근데 이제 어느 쪽이든 극단적인 사람들이 내가 정상인 경우를 못 봤거든. 그러니까 우파나 좌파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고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너무 극단으로 치닫은 사람들이 상대방을 절대 악으로 규정하고 그렇게 보는 경향이 있어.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냉정해져요. 냉정해져야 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제, 그러니까 고연봉 개발자가 되려면 여러분들은 이런 사상들, 그러니까 어떤 피해의식을 기반으로 하는 게 되게 위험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 보면은 페미니즘도 아, 여성은 약자고 사회적 약자고 되게 어, 사회적으로 힘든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 우리 레드 필 이론에 심취한 남성들도 아, 이거는 남성이 사회적으로 훨씬 힘들고, 그러니까 실제로 그 영상들을 찾아보면 진심으로 생각하고 어, 남성에 대한 그 슬픔 이런 걸 가지고 막 울어. 그 그 레드 필 그 신봉자들 보면 막 그런 거 보면서 아, 이 사람들은 나름대로 진심으로 그걸 믿고 있구나, 이 종교의 영역으로 넘어갔구나 이 생각이 들거든. 그래서 내가 그걸 보면서 느끼는 게 어, 꼭 저렇게 나를 세워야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사실 이게 양쪽 얘기만 보면 뭐 한국 여자들은 완전히 다 쓰레기고 한국 남자들도 완전 쓰레기고 이렇게 보이거든. 근데 보면은 어떤 작은 어떤 그, 그거를 확대 해석해서 얘기를 하려는 경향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아, 막 꼭 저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생각해야 될까? 정말 이상한 사람들 많은 건 사실이고, 이게 문제더라도 본인이 어떤 의식이 있으면 진짜 이상한 사람들 거를 수 있잖아. 어, 물론 이게 그거는 이제 본인의 역량에 맡기, 맡겨야 되겠지만, 뭐 정상적인 사람이면 얘가 진짜 이상한지 아닌지를 사회적 어떤 그 기준에서 찾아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아니 뭐 결혼하고 이혼하든가.
그러니까 문제의 본질을 자꾸 뭔가 공격할 대상을 만들어서 돌리니까 결국에는 진짜 잘난 alpha male이나 alpha female 같은 사람들은 공감을 못하죠. 그러니까 뭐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닌데, 뭐 저도 저는 그냥 안경 여드름 돼지지만 제 입장에서 이렇게 보면 아, 제가 주변에 이제 alpha male이나 뭐 그런 alpha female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보면 애초에 그런 사상에 관심이 없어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굉장히 잘생기고 굉장히 인기 많은 아는 형이 있는데 어렸을 때부터 그냥 인기가 졸라 많았어. 그래서 그, 그 집안도 잘 살고 그러니까 키도 엄청 크고 아무튼 뭐 몸도 되게 좋아. 운동도 많이 해가지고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완벽한 거예요. 그런 형한테 내가 그렇게 관찰을 해보면, 나는 사람 관찰하는 게 그 특징이잖아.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모난 게 없어, 사람이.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뭐 여성이 어떤 개념이 있고 없고 그런 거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없어. 웬만하면은 자기한테 다 친절했고 이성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둔감하더라고. 그리고 그렇게 극단적으로 막 치우치고 뭐 여성은 남성이 소유해야 되는 존재고 내가 걔를 막 휘어잡아야 되고 이런 생각조차도 별로 안 해요. 그러니까 애초에 다른 세계를 사는 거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냥 내가 그걸 보고 느낀 게 뭐냐면, 아, 그냥 잘나면 되는구나 라는 <laughs> 생각을 많이 했거든. 결국에는 제가 항상 얘기를 하죠. 여러분들 뭐 제 얘기가 뭐 정말 뭐 같잖고 막 그렇게 들릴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나, 나랑 만나서 <laughs> 일 대일로 토론하면 그런 얘기 잘 안 생길걸? 왜냐면 세상에 유튜브로 봤을 때는 다 족밥 같은데 그렇게 나, 나는 내가 뭐 편집을 해가지고 내 논리를 만들고 그런 스타일 아니거든. 나는 근데 그냥 내가 아는 대로 떠드는데 어, 그렇게 결과를 내는 사람들이 걔 족밥 같진 않아요. 저는 단 한 명도 내가 본인이 포기하진 않은 이상 내가 그 학생을 포기한 적이 없고, 나는 지금까지 내가 뭐 alpha male이라는 건 아니지만 개발 선생님들 중에서는 알파 중에 알파지. 내가 그 학생을 어떻게든 고치려고 그랬고, 난 에이디에이치디 있는 친구들도 진짜 심각한 에이디에이치디 있는 친구들도 정말 많이 고쳐서 정말 다 고연봉으로 다 보냈어, 지금까지. 이게 진짜 무섭거든요. 그렇게 되면 보면은 본질을 자꾸 선생의 입장에서 학생으로 돌릴 수 있거든. 네가 띨띨하고 네가 못나서 너 때문에 내가 빡친다 이렇게 돌릴 수 있는데, 나는 학생한테 약속을 해. 너 이거 이거 해와 라고 했는데 그거를 다 제대로 했어. 그런 애들이 나는 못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살면서. 그러니까 alpha male적 관점으로 세상을 어, 해결을 하라고. 세상의 문제들을. 그러니까 대부분의 문제들은 본인한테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내가 결과는 미친 듯이 잘 냈고 진짜 이, 이럴 수가 없다. 고졸들도 오천 이상으로 정말 많이 보냈고 전문대 출신부터 해가지고 비전공자들은 진짜 수두룩하게 보냈지. 이렇게 오천 이상을 내가 다 보내면서 심지어 요즘같이 시장 힘들 때 이걸 제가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내가 사업가로, 그러니까 돈을 만지는 걸로 성공해 본 적이 아직도 없어. 근데 확실한 건, 아, 어떤 사람을 개선시켜서 정말 사회에서 인정받는 개발자로 만들어서 보낸다는 그 생각이 저한테는 너무나 그 엄청난 자신감을 줘요. 그러니까 도파민을 엄청나게 상승시키는 거지. 그래서 어, 저는 항상 보면서 느끼는 게, 어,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꾸지 못하는 걸 되게 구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돈만큼 냉정한 게 없고, 이게 게임에서 한 판 지는 것보다 내가 어떤 뭐 투자를 했는데 돈을 잃는 게 더 빡치잖아. 그러니까 돈이 그만큼 소중한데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음, 제가 이제 정치나 이런 것도 관심 잘 안 주고, 어, 그런 이유가 일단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게 너무 미미해요. 내가 해봤자 표 하나거든? 그래서 정치보다 오히려 내 인생을 바꾸려면 어, 나, 나의 의견이 내 인생에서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더라고. 그러니까 운칠기삼이라는 얘기가 있어. 그래서 운이 칠십 퍼센트고 뭐 진짜 어, 내가 노력하는 게 삼십 퍼센트다 하는데, 어, 그렇게 하더라도 그 삼십 퍼센트는 내가 바꿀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저는 그냥 요즘같이 힘들고 막 이렇게 하더라도 제가 계속 고연봉을 보내는 건, 근데 힘든다고 그냥 코스프레 한다라고 밖에 안 보여요. 물론 이제 해고 바람도 되게 많고, 내가 카카오나 이쪽에 좀 아는 분이 있어가지고 들어보면 좀 해고 엄청 많이 하고 막 은근히 그 피바람이 많이 분다고 그러더라고, 네카라쿠배 당토 그쪽에서. 근데 그 와중에도 또 채용할 사람 또 채용하고 계속 해요, 사실은. 그리고 뭐 우리나라 기업이 뭐 네카라쿠배 당토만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 여러분들이 중소기업에서 실력 충분히 키워서 대기업 가는 경우 진짜 많거든요. 특히나 개발자는 그거에 대해서 별로 국경이 없는 편인데, 어디서 이상한 얘기만 듣고 이상한 선배들 얘기만 듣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난 내가 그렇게 안 해본 게 없잖아. 내 제자들 네카라쿠배 당토 은근히 많이 갔어요, 이직으로. 처음에 중소기업 갔다가도 이미 연봉도 높고 네카라쿠배 당토 가도 상관없을 정도의 연봉도 받고 있고, 그리고 네카라쿠배 당토에서 원하는 스펙이 그 팀마다 좀 다르거든요. 그 물론 이제 회사마다 다르지만 그 팀마다 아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뭐 어디 모임 갔는데 뭐 카카오 출신도 있고 되게 만나기 쉬워, 개발자들 많아서. 그래서 그런 사람들 만나서 뭐 얘기하면 대충 어떤 팀의 그 힌트가 있고 아는 사람 통해서도 많이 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 같은 때 여러분들 노력 안 하고 그러면 제일 멍청한 거야. 그러니까 이, 이거를 자꾸 시장이 안 좋으니까 뭐 어쩌고저쩌고 막 말 존나 많은데, 아, 막 내 입장에서는 맨날 고연봉으로 계속 보내고 계속 실패 안 하고 계속 보내는데 그냥 제발 나 좀 믿어줬으면 좋겠어. 여러분들 지금 공부하는 게 개꿀이에요. 여러분들 코인 살 때 언제 사야 돼? 저점에 사야지. 그쵸? 사람들 거래량 없고 저점이고 더 떨어질까 싶을 때에서 이제 반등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때 사는 게 제일 똑똑하다. 물론 난 그런, 그런 실력은 안 되지만, 근데 지금이 그런 때라고. 지금부터 막 공부 한 일, 이 년 해놓으면, 아, 이제 삼, 사 년 뒤부터 웃기 시작합니다. 난 장담할 수 있어.
뭐 인공지능 때문에 직업이 사라진다. 계속 그렇게 해라 니네들은. 나 인공지능 지금 내가 하는 연구가 인공지능으로 벌써 한 사 년? <laughs> 사 년째 하고 있는데, 아, 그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어. 그러니까 직업이 사라지긴 하겠지. 근데 그게 몇 년 뒤에 할지 모른다. 그래서 아, 인공지능 때문에 모든 게 사라지니까 나는 지금 어 뭐 어떻게 뭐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어, 그렇게 계속 사세요. 계속 그렇게 사세요. 제 저를 신뢰하시는 분은 지금 개꿀 빨아야 돼. 한 십 년은 최소한 개꿀 빨 수 있거든요. 딱 모아놔. 인공지능 시대에 돈 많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또 차이가 날 거거든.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변화하는 세상에 적응하려고 해야 된다는, 된다고 보는 거지, 어, 그냥 공부를 안 하고 그냥 남들 어떻게 못하게 막, 막고 이렇게 멍청한 생각을 하는 건 제일 멍청하다 생각해요. 아무튼 여러분들 제 얘기 듣고 오늘도 코딩할 때 좀 힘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